인류는 너무나 나약해. 어, 특별한 인간 아이야. 무엇이 필요하니?
여기서 엄마 아빠가... 집중하자, 집중. 지금 중요한 건 엄마 아빠가 남겨놓은 걸 찾는 거야. 걸리적거리지 말고 비켜! 이 근처에서 신호가 강하게 잡히고 있어. 잠깐만. 제발 뭐라도 나와라.
아, 감히 누가 내 사생을 방해하느냐? 그때 그놈들처럼 내게 죽고 싶은 놈들인 건가?
너 뭐야? 어디서 짓거리는 거야? 당장 나와!
오, 익숙한 냄새가 나는구나. 내게 수류탄을 던져 같이 죽자던 그놈들. <laughs> 너에게서 그놈들과 같은 냄새가 나. 너를 죽이면 이 상처가 더 이상 아프지 않을 것 같군.
<laughs> 죽는 건 내가 아니라 너야. 각오 단단히 해. 잠깐 기다려. 신호가 잡혔다. 다음 구역에 뭔가 있어. 다 비켜! 짜증나게 어디서 계속 튀어나오는 거야? 여기가 기록이 끊긴 그 장소야. 이 근처에 흔적이 있을 거야. 빨리 찾아야 해.
나가봐봐. 장전 중. 완전 느려. 지긋지긋한 것들이 여기도 있네. 아, 진짜 방해하지 말라고.
에, 매년 이때가 되면 이 상처가 끔찍하게 고통스러웠지. 널 죽인다면 그것도 이제 끝이겠군.
어, 어디 있어? 당장 나와. 내가 널 박살내버릴 테니까.
이리 오거라. 고통이 멈출 수 있도록.
좋아. 아주 짜릿하게 해줄게.
어디 한번 해보거라. 그놈들과 똑같이 내가 직접 죽여주마.
리시트! 어? 산 장전 중. 후, 다 끝난 건가? 아나이스에게 가서 얘기해야겠다.
이번엔 뭐가 필요하니? 그래, 그런 일이 있었구나.
조금만 참아, 케이든. 데이터 전송이 곧 끝날 거야.
슬슬 벌거스들이 눈치챌 거야. 준비해야겠어.
케이든, 그동안 말 못했는데 버니의 잠재력이 심상치 않아. 출발 전에도 생떼를 쓰는데 손이 따끔거릴 정도로 전자기력이 발생하는 걸 느꼈어. 감정에 반응하는 걸 보니 아르케가 분명해. 걱정이 현실이 된 것 같아.
빌어먹을. 결국 아르케를 억제하는 기술에 대한 단서는 물 건너갔군. 아무래도 우리 딸이 평범하게 사는 건 이루어질 수 없는 소원인가 봐.
잘 왔어, 꼬맹이. 뭔가 알...
덕분이야. 고마워, 샤.
알비온에서 콜론 특임대 출신들 네 부모님의 물건도 포함되어 있긴. 너를 위해 신경 쓰...
내가 뭐 그런 기본도 없는.
무슨 일이야? 어서 와, 버니.
모르겠어요. 모르겠.
버니, 나는 내 딸을 되찾을 수만 있다면 벌거스에게 영혼이라도 팔 수 있어. 아마 네 부모님도.
저도 이제는
다행이야.
고마워요, 글레이.
이번 작전의 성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버니. 덕분에 꽤 많은 기록과 자료를 확보할 수 있었다. 아, 추가로 작전에 대한 기록이 모두 파악되었기 때문에 전사자에 대한 예우로 특별 보상이 있을 예정이다.
음, 그래? 할머니가 좋아하겠네.
음, 음.
그리고 이건 샤렌이 보낸 물건인데 버니 부모님의 유품 같다고 하더군요.
어? 응? 유품? 그런 게 있었어? 토끼 인형을 실었으니까 그래서 곰인형이구나. 짠! 생일 축하해, 버니! 어? 어?
버니, 축하한다.
축하해, 버니.
생일 축하합니다, 버니.
축하해. 생일인 건 어떻게 알았어?
다들 알고 있었는데 깜짝 파티를 언제 열어줄까 기대하고 있었지?
다들 고마워.
축하해, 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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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케이크가 축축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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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은 똑같으니까 상관없다고.
아이, 아이, 벨비, 뭐 하는 거야?
앞이 보이죠?
뭐야, 레피!
이를 될 거야.
벌거스를 완전히 소탕하려.